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두타산 삼화사님, 삼화사입니다. 삼화사에서 저희 비바미 어싱 신발이 어싱이 잘 되고 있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경치 좋습니다 여기. 자, 이거를 놓고 그냥 땅에 꼽았습니다. 그리고 테스터기를 켜고요. 자, 요거를 켜고 잡았습니다. 그러면은 오 메가 정도의 저항 수치가 나오죠. 전기가 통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다시 전류, 전류 측정하고 잡으면은 영이 되는 게 보이시죠? 그거는 비바미 어번 어싱이 두타산 삼화사에서 어싱이 잘 되고 있음을 보여드렸습니다. 두타, 어, 두타산 여기가.